네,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7년 12월 31일 12월의 마지막 경마 1 1호 경마, 자, 부산 15개 경주가 오늘 펼쳐집니다. 오늘 메인 승부처는 6경주와 13경주, 6경주 메인 승부처, 필사 승부처 후반부 13경주로 예고를 드리겠고요. 오늘 집중 분석은 3, 4, 8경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경주들은 역시 뭐 하던 대로 관심마 한 마리씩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경주 1000m 6등급에 10마리가 출전합니다. 요번 경주는 1번마 하태를 좀 관심을 가지고 싶은 마필이에요. 데뷔전에서는 분명히 좀 힘도 덜 찼고 역부족인 모습을 보였는데 걸음이 많이 늘었습니다. 한 달 사이에. 그러면서 지금 1번 게이트 받아놨기 때문에 순발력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게이트 이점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측면에서 1번 하태 관심 마필 지목을 드립니다. 자, 2경주고요. 1000m 6등급에 12마리. 2경주는 완전히 이제 부진 마필들 간의 경주라서 뭐 추입형 마필인 1번 도닌바이 이런 말이 이제 인기를 끌고 있는데 9번 클로버 퀸입니다. 이 말은 사실 실망감을 좀 줬죠. 이 마방에서도 9월 8일, 10월 13일 뭐 열심히 타고 졌는데 문제가 있는 마필이긴 해요. 그렇지만은 지금 뭐 조교 내용을 봤을 때는 5주간 조교를 하면서 상당히 좋은 컨디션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측면. 그리고 지금 요번 경주의 편성이 워낙에 약한 편성이기 때문에 가능성은 충분하다라고 봅니다. 9번마 클로버퀸 관심 마필 지목을 드립니다. 자, 1호 경마 부산 3경주입니다. 국내산 6등급에 9마리가 출전을 하고요. 암말 경주로 조금 이제 혼전 상황입니다. 아마 이제 5번 코어블레이드가 이제 많은 인기를 보일 것 같은데 집중 분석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BK마리는 큰 변화는 없어요. 큰 변화는 없고, 2번 서라벌 여제가 최근에 말 좋아지면서 지금 계속 강공, 실패를 좀 하고는 있지만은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요번 경주 선행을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주의를 할 필요가 있고, 3번 다이나믹 런은 큰 변화가 없어요. 이번에도 조교 내용은 그렇게 돋보이지를 못했다. 4번 아리아 변화 없고, 5번 코어블레이드가 아마 많은 인기를 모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우리가 놓고 때렸던 말이죠. 코어블레이드. 근데 상태가 뭐 괜찮아요. 괜찮은데 아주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지난번에 놓고 때렸던 그때만큼의 믿음을 주지 못해요. 6번마 빅토리 파크 변화 없고, 7번 백두퀸이 요게 지금 뭐 조교 때 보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많이 올라왔어요, 상태가. 8번 철비도 지난번에 좀 부진했습니다만은 오름세 추세고요. 그 다음에 9번마 피스 투어, 요것도 지금 좋아지고 있어요. 7, 8, 9가 지금 조교 내용은 상당히 좋다는 거죠. 안쪽에 전개로 보면은 이제 2번마 서라벌 여제가 좀 유리한 뭐 그런 경주가 되겠는데, 축을 어느 마필로 가져가냐인데 인기 1위 팔리는 5번 코어블레이드를 축으로 가는 경주가 아니라는 점, 요 점이 요번 경주의 좀 핵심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면은 이제 2번 서라벌 여제가 선행을 갈 공산이 높고요. 7번 백두퀸이 많이 좋아졌다고 그랬죠. 이 말이 좀 빠르기 때문에 선두권에서는 이 7번을 넘어설 공산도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3번이 따라붙고, 8, 9는 이제 어차피 추입인데 사토시 요거 9번마 이 피스투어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5번마 코어블레이드까지. 자, 7번 백두퀸을 놓고 때립니다. 7번 백두퀸 놓고 9번마 피스투어 우선 보고요. 2번마 서라벌 여제, 그 다음에 5번 코어블레이드, 8번 철비까지. 아마 환수 나올 겁니다, 이거. 예, 환수 나올 거예요. 5를 놓고 가는 게 아니라 7을 놓고 가는 거기 때문에 7호 들어오면은 뭐 본전만 하죠, 뭐. 예, 본전만 하고 7, 9, 7, 2, 7, 8 여기 들어오면은 우리가 환구를 하는 겁니다. 7번 백두퀸을 이번 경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1호 경마 4경주 집중 분석 가겠습니다. 1번 높이곰 나르샤 조금 낮았어요. 조금. 2번마 톱유로가 요게 많이 좋아졌어요. 거리는 늘었는데 제가 최근에 계속 빼드렸던 말이잖아요. 이거 인기마 팔렸는데. 기억나시죠? 데뷔전에서도 그렇고 지난번에도 인기 2위 팔렸는데 이거 하이나이 대동위너 맞췄죠? 이거 빼고 맞췄습니다. 이 톱유로가 이번엔 좋아졌다. 3번 엄지척이 지난번에 의외의 추입을 했는데 말 자체는 걸음은 저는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봐요. 그 다음에 4번 새로운 바람이 조교 내용은 요게 지금 좋아져 있어요. 그 다음에 5번 에어블레이드는 큰 특징은 없었고요. 6번마 텍사스 시대도 뭐 별 특징 없었습니다.
7번 최강 스텔스, 조교는 한다고 했고요. 나름 좋아졌다. 나름 좋아졌다. 8번 최강 선봉도 훨씬 좀 나아지긴 했네요. 이것도 싹수는 있어요. 10번마 아치나래입니다. 요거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요거 많이 좋아졌어요. 10번마 아치나래. 주행심사 때보다 훨씬 더 좋아진 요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11번은 변화 없고요. 그래서 지금 요번 경주를 보면은 2번 톱 유로가 이번엔 좋아졌다 그랬죠. 선행을 갑니다. 선행을 가고 그 뒤로 이제 어떤 마필이 붙냐인데 제가 볼 때 10번마 아치나래가 이제 붙을 것 같아요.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라올 수 있는 게 4번 새로운 바람, 7번 최강 스텔스, 요거 이제 일단 보는 마필들이고, 그 안쪽에서 이제 버틴다면은 1번 로피곰 나르샤가 어부지리 정도 가능하다. 그 다음에 이제 8번 최강 선봉은 복병이다. 뭐 이렇게 좀 판단을 할 수 있겠는데, 자, 놓고 때리는 마필을 10번마 아치나래로 가져가겠습니다. 신예 마필인 10번마 아치나래가 많이 좋아졌고, 2번 톱유로, 자, 우선에 4번, 7번, 1, 8은 일단 뭐 배당되는 상황에서 현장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2번, 10번, 2번. 이번엔 톱유로 보고 10번마 아치나래 많이 좋아졌다. 10번, 2번, 10번, 2번 요 내용을 중점적으로 중심에 두면서 4경주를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5경주 1000m 국내산 5등급에 10마리. 5경주는 뭐 다른 거 필요 없고요. 조교 내용 가장 좋았던 마필을 관심 마필로 말씀드릴게요. 지난번에 저 외곽에서 3착을 했던 6번마 어린 여왕입니다. 뭐 겨울 되면은 사토시 기수가 굉장히 좀 잘 하고 있어요. 요새 날아다니는데 사토시가 또 기승을 했네요. 예, 직접 조교를 하는데 3주간 공을 들였습니다. 이 마필 컨디션 상당히 좋다. 그래서 지금 뭐 선행권을 보면은 코리안 엔젤이라든가 러닝걸, 육룡이, 유로공주 이런 마필들이 서겠는데, 자, 막판 올라올 가능성에 대해서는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12월 31일 6경주, 자, 오늘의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지금 승급전을 치르는 6번 영광의 챔프가 좀 많은 인기를 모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8번 볼드룰즈, 11번 천년의 태양, 아마 6, 8, 11이 세 마리가 좀 많이 팔릴 것 같은데요. 요 중에서 좀 강하게 보는 마필은 딱 한두예요. 딱 한두. 딱 한 마리입니다. 딱 한 마리. 딱 한 마리가 있어요. 강하게 보는 말. 요 중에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지 않는 말 두 마리를 제가 지금 복병으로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요 세 마리 중에 한 마리 뽑아서 축으로 가져가면서 복병 쪽에 두 마리를 우리가 강하게 연결을 시키는 경주가 되겠어요. 그래서 승부가 되는 겁니다. 인기마 중에서 온다 하는 말, 무조건 온다 하는 말 있고, 여기서 이 두 마리 중에서도 요 한 마리 쪽에 강하게 때릴 건데 분명히 인기도에서 밀려 있습니다. 분명히 인기도에서 밀려 있어요. 최근에 계속 바닥만 때렸기 때문에 팔릴 일이 없죠. 근데 능력이 있는 말이고 이번에 준비가 제대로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복병 쪽에다가 강하게 한 방 때리는 것으로 해서 이번 경주, 자, 오늘 전반부 쪽에 메인급 강력한 승부처로 제가 준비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꼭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7경주고요. 1300m 국내산 5등급 12마리. 7경주는 그야말로 혼전이에요. 안쪽에 1번, 2번, 4번, 5번, 7번, 8번 뭐 이런 마필들 좀 다 좋습니다. 좋은데 1번 레드 클라우드입니다. 일단 뭐 조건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조교 내용마저도 상당히 좋습니다. 상대가 만만치는 않습니다만은 조교 내용 좋고 1번 게이트의 이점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유의 마필이기 때문에 관심 마필로 지목을 드리겠습니다. 자, 8경주고요. 1200m 혼합 4등급에 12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1번 글로벌 질주는 요거는 앞으로 많이 뛸 말이에요. 많이 뛸 말인데 아직 힘이 덜 찼어요. 그런 가운데서도 최근에 이제 2착, 3착을 했기 때문에 뭐 앞으로는 기대치는 높은데 지금 당장은 정체입니다. 2번마 뉴욕 망치. 아, 요거 좋습니다. 요거 좋아요. 아, 조교 내용 상당히 좋습니다. 네, 데뷔 전에 준비를 잘했다. 3번마 쉬 저스트 윈. 아, 데뷔전에서 좀 덜 봤던 말인데 큰 코 다쳤죠. 조교 내용보다는 실전에서 상당히 더 뛰는 말이고요. 더 좋아졌어요. 더 좋아졌어요. 그 다음에 4번 오썸 킹이지도 최근에 계속 상승세 이어가고 있고, 5번 창조대로는 아니고, 6번마 골드박스도 아직은 미흡하다. 7번 콜업더가드 양호해요. 양호해요. 그리고 8번마 휘익이 지난번에 이제 뚫고 들어왔는데 지난번 정도 상태는 보여줘요. 근데 아주 인상적인 느낌은 아닙니다. 9번은 아니고, 10번 크롬 매직 양호하고요. 걸음 있고, 그 다음에 12번 쿠바의 열정이 요게 좋아졌습니다. 외곽이지만은 일단은 좋아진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 경주를 보면은 지금 2번마 뉴욕 망치, 요 말이 뭐 최대 핵심 세력이 되겠고, 지금 뭐 2는 웬만하면은 뭐 게이트까지 유리하고 순발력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2번 뉴욕 망치는 와줄 것이라 저는 좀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인기 마필 중에서는 8번 휘익이 역시 좀 불안한 마필이다, 이렇게 좀 보고요. 2번에 붙인 한 방은 3번마 쉬 저스트 윈입니다. 이게 더 좋아졌다는 내용을 분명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2번, 3번, 2번, 3번 원틀에 4번 오썸 킹이지, 12번마 쿠바의 열정까지 이렇게 딱 세 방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2, 3 완틀 막권입니다. 자, 구경주고요. 1600 혼합 4등급에 12마리. 구경주가 제가 승부를 좀 할까 말까 했는데, 자, 9번 코리아 블레이드예요. 데뷔전에서 생각보다 못 뛰면서 아쉬움을 좀 남겼던 말인데 앞으로 더 봐야 될 말이에요. 분명히 많이 뛸 말이고, 이 말은 지금 데뷔 때부터 오경환 기수가 상당히 좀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좀 져놨기 때문에 오경환 기수가 다시 한번 신경을 쓴 마필. 자, 4주간 조교를 하고 지금 나옵니다. 8번 코리아 블레이드. 지난번 대비 좋아진 것도 분명하고요. 8번 코리아 블레이드 다시 한번 기대를 해볼 말이다. 여기서 끝날 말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10경주고요. 1300m 국내산 4등급에 12마리. 자, 10경주는 자칫 터질 수 있습니다. 자, 1번 바운드 퀸즈를 관심 마필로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소속조 아름다운 외침, 바운드 명운 이런 말들과 병합조교하는데 컨디션 최근 보여준 중에 가장 좋아요. 그러면서 지금 1번을 받았어요. 직전에 외곽 돌다 좀 아쉬움을 남겼던 상황이고 지난번보다 컨디션이 좋으면서 지금 1번이라면은 이호식 기수라면은 역시나 다시 한번 강공. 이호식 기수 지난번에 기승을 했던 기수입니다. 1번마 바운드 퀸즈 관심 마필로 말씀드립니다. 자, 11경주고요. 1600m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여기는 뭐 3번 디바인드 윈드죠. 지난번에 이제 브리더스컵 나왔는데 상대가 너무 강했죠. 디바인드 윈드가 도전하기에는 경험도 적었고 뭐 거리도 1400으로 갑자기 늘려나왔고 그래서 제 능력 발휘 못했던 게 당연한데 이번에 일반 경주로 내려오면서 자, 준비 잘하고 또 안쪽 코스까지 받아놨습니다. 3번 디바인드 윈드. 자, 19점 하방에서 기대치가 높은 마필, 더 뛸 마필입니다. 관심 마필로 지목을 드립니다. 자, 12경주고요. 1200 국내산 3등급에 12마리. 3번 배다리 한입니다. 자, 이 배다리 한이가 요번 경주 지금 뭐 선행을 갈 수 있는 찬스고요. 캡틴 블레이드가 그렇게 빠른 말이 아니거든요. 안쪽에 있습니다만은 배다리 한이가 먼저 갈 수 있고, 이 말 같은 경우 지금 8전 동안 4승 2착 3회입니다. 한 번 빼고 다 입상을 했는데 최근 들어서 사실 컨디션이 조금 다운된 면이 있었어요. 그러면서도 입상을 했던 게 배다리 한인데 이번에는 상태가 완전히 회복을 했다라는 측면에서 이 배다리 한이 강하게 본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13경주 오늘의 필사 승부처 메인급 두 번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1번 신라의 전설, 2번 새벽바다, 3번 브라보 마린, 그 다음에 4번 에이스 코리아, 5번 디바인 터치, 6번 블루치퍼, 8번 당대 알파, 7번 포텐셜, 8번 당대 알파, 9번 파이니스트 워리어, 10번마 도쿄 블루까지. 1, 2, 3, 4, 5, 1, 2, 3, 4, 5, 6, 7, 8, 9, 10. 한 10마리가 지금 다 가능한 혼전 상황의 경주예요. 적중만 되면 무조건 돈이 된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적중을 해도 중배당이 아니라 요번 경주는 고배당을 보고 있어요. 고배당을.
지금 상태가 좋은 마필이 덜 팔립니다. 덜 팔려요. 상태가 이제 인기 마필 중에서는 분명히 자를 말이 있고 꼭 봐야 될 말이 있습니다. 이 블루치퍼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뭐 진짜 압도적인 대상 경주에서 인기를 모으고서 늦바라고 부진했는데 이 말의 상태라든가 또 잘 나가는 9번 파이니스트 워리어의 상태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확실히 정리를 해놨어요. 8번 당대알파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정리를 해놨고 7번 포텐셜 뭐 이런 말은 봐야 되는지 정리를 해놨고 지금 뭐 덜 팔리는 말 중에서 요 중에 있습니다. 있는데 덜 팔리는 말 중에 두 마리가 지금 조교 때 제 눈에 지금 들어와 있어요. 예, 배당으로 보는 말이 두 마리가 들어와 있는데 제가 웬만하면 현장에서 배당말을 놓고 때릴 겁니다. 인기마가 아니라 예, 배당말을 놓고 때려야 될 경주다 이렇게 좀 판단이 돼요. 13경주 이제 거의 막바지인데 여기서 배당으로 한번 시원하게 우리가 승부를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3경주 여러분들의 많은 기대와 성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14경주입니다. 1800m 1등급에 11마리. 5번 동방대로죠. 동방대로. 뭐 그랑프리에서 2착을 차지해서가 아니라 말 상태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번 경주가 석세스 스토리라든가 투트랩터, 어프로치 이런 마필들이 선두권 가는데 충분히 추입이 가능한 뭐 그런 수준이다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5번 동방대로 추천드립니다. 자, 15경주 오늘의 마지막 경주 1200m 2등급의 11마리가 출전합니다. 15경주는 8번 천하통일입니다. 자, 조교 내용을 통틀어서 가장 좋습니다. 이번 경주가 1200입니다만은 선두권이 북적북적 될 수 있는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결코 만만치 않아요. 이 8번 천하통일 중후반부의 강력한 뒷심을 충분히 기대를 할 수 있다. 지난번에 최선 다하고 졌지만 이번에 다시 한번 공을 들인 마필 천하통일 조교 우수 마필로서 마지막 경주 자, 유종의 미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 바로 8번마 천하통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또 현장에서 열심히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하고요. 2018년 또 더 나은 모습을 위해서 또 열심히 준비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